네, 안녕하십니까. 교육부 개 김건호입니다. 어, 역사기행, 역사여행 삼 탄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은 공간은 이번 추석 여행 때 국내 여행을 한다면 가장 가고 싶은 곳 일 등을 한 광역단체예요. 보통 일 등을 했다 하면은 사람들이 제주도를 많이 꼽는데 이번만큼은 제주도가 아닙니다. 추석 여행 때 그러면 국내 여행을 가장 많이 가고 싶었던 곳이 어디냐? 강원도입니다. 강원도 바닷가를 많이 가실 것 같기는 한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바다는 아닙니다. 내륙도시입니다. 바로 철원입니다. 철원군은 인구가 많은 곳은 아닙니다. 근데 그게 옛날에도 그랬느냐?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특히 일제강점기 때만 해도 이 철원이 강원도 양대 도시 중 하나였어요. 굉장히 커서 심지어 백화점까지 들어왔었던 곳입니다. 굉장히 거대한 도시였었는데 왜 이리 이렇게 인구가 줄어들었냐? 철원의 역사를 잠깐 이제 거슬러 올라가 보면 이 철원이라는 곳이 주목을 받게 된 시점이 언제였냐면 후삼국 시대 때예요. 후삼국 시대라면은 이제 말 그대로 후고구려, 후백제, 신라로 이제 삼국으로 갈라졌을 때의 상황인데 그 당시 후고구려를 대표하는 자가 누구였냐면 궁예입니다. 궁예는 사실 대하드라마 태조왕건을 못 보신 분들이어도 대부분 짤을 통해서 아마 확인을 하셨을 겁니다.
누구인가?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?
그게 궁예입니다. 궁예는 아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관심법이라는 걸 썼었어요. 관심법이 혹시 뭔지 아실지 아신다면 뭐 댓글로 한번 써주시면 좋겠지만 관심법이라는 게 결국은 내가 네 마음을 읽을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신하 입장에서 아무리 내가 저는 반역을 저지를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도 관심법을 갖고 있는 궁예가 볼 때 너는 반역자야 라고 얘기하면 그 사람 반역자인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드라마에서도 그 장면이 나와요. 태조 왕건한테도 너 반역을 꾀하고 있었지라고 얘기하거든요. 그럼 보통 사람이라면 어떻게 대응을 할까요? 만약에 누군가 와가지고 넌 반역자야 라고 얘기하면은 뭐라 답할 것 같으세요 보통? 제가 그런 마음이 있었다. 죄송하다. 그래서 살아남았습니다. 궁예가 인정을 한 거죠. 이제 아, 넌 정말 솔직한 녀석이다. 내가 만약에 부정했으면 넌 죽었다. 이제 이런 입장인 거죠. 어쨌든 궁예가 방금 얘기한 대로 관심법 같은 걸 쓰기 시작하면서 굉장히 폭군이 되기 시작하거든요. 그러면서 나라 이름을 후고구려에서 태봉이라는 나라로 바꿔요. 이름을 태봉. 태봉은 이제 불교에서 따온 용어인데 그냥 본인을 미륵불이라고 했었거든요. 미래에서 온 부처라고 이제 강조를 했는데 태봉이라고 나라 이름을 짓고 수도를 바꾸려고 했어요. 수도는 원래 개성입니다. 그 당시 송악이라고 불렀는데 개성에서 옮기려고 했던 수도가 바로 어디냐면 이 철원이에요.
철원이 지금은 이제 기술이 좋아져가지고 거기 이제 굉장히 농토가 아주 비옥한데 그 당시에는 사실 좋은 선택지는 아니었어요. 철원이 평야지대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보통 강원도라고 하면 되게 산골짜기 생각을 많이 하는데 그 이것도 사실 분단의 영향이에요. 강원도를 전체로 두고 보면 산악지형도 있지만 아닌데도 굉장히 많거든요. 북한의 뭐 원산이나 이런 데들은 산악지형이 전혀 아니거든요. 철원도 마찬가지예요. 산악지형이 아닌 지역이라서 평야지대다 보니까 여기서 농사지으면 잘 되겠지 하고 온 건데 엄청 추워요, 거기가. 철원은 수도로서 부적합한 곳 중 하나였어요. 왜냐하면 굉장히 춥고 거기가 평야지대가 있는 이유가 한탄강이라는 강이 흐르는데 지금도 거기 물살이 엄청 세요. 한탄강 하면 래프팅을 엄청 하는데 거기가 물살이 세가지고. 근데 어쨌든 그러면서 그 도시가 주목받기 시작했었어요. 그랬다가 한동안 그 철원에 대한 역사는 별로 없었다가 일제강점기 때 어떻게 되냐면 수도권에서 강원도를 가로지르는 노선하고 금강산 라인이라고 해가지고 이 동북쪽으로 쭉 치고 올라가는 그 사이에 이 철원역이 있었어요. 완전 이제 핫해지기 시작한 거죠. 이 교차선이 되니까. 서울에 있는 노선으로 치면은 그런 데가 어디가 있죠? 사방팔방 다 가는 거야. 사당역 같은 그런 공간이 이제 된 거죠. 그래서 철원이 엄청나게 컸었습니다. 일제강점기 때. 그래가지고 당연한 얘기지만 해방 이후에, 광복한 이후에도 북한이나 남한이나 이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엄청 신경을 많이 썼는데 삼팔선이 그어졌을 땐 이 땅이 북한 땅이었어요. 북한이 그래서 여기를 되게 철저히 관리하기 위해서 노동당사까지 지었어요. 조선노동당이잖아요. 그 당의 사무실을 거기다 지어놓은 거예요. 거대하게 노동당사를 딱 지어놨는데 지금은 철원이 정확히는 일부만이에요. 다는 못 되찾았어요, 우리가. 그래가지고 이 얘기를 하면서 철원에 관련된 유적지들을 얘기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죠. 태봉의 수도였다고? 고려 전에 직전에 있던 그 궁예의 태봉의 수도 터가 있어요. 그쪽에 가면. 그 유적지가 지금 어디 있냐면 안타깝게도 근데 비무장지대에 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 당시 유적을 살펴보고 싶어도 살펴볼 수가 없습니다. 북한도 우리도 살펴볼 수가 없어요. 북한도 못 살펴봐요. 다만 그 최대한 가까이 붙어있는 쪽이 철원의 월정리역이에요. 그 월정리역 쪽에 가시면은 맞은편 보면 북한이에요. 거기까지 가볼 수 있고 철원의 역사문화공원이 있습니다. 거기 가시면 노동당사를 볼 수 있어요. 그 노동당사가 그 당시에 폭격을 맞아가지고 완전 그냥 거의 부서진 건물 느낌인데 그 당시에 그러니까 그 지역이 북한의 점령하에 있었다는 걸 이제 알려주는 되게 생생한 역사 정보 중 하나고, 대부분 그 역사문화공원의 테마는 일제강점기 시대 때의 철원의 모습이에요. 그때가 가장 전성기였거든요. 거기가 제일 컸고 굉장히 거대한 도시였었는데 왜 이리 이렇게 인구가 줄어들었냐? 육이오 전쟁을 겪으면서 완전히 절단난 도시 중 하나입니다. 그 지역에서 뭐가 펼쳐졌냐면 그 유명한 영화 고지전의 배경이에요. 그 지역이 이제 땅 한 뼘이라도 더 뺏겠다고 엄청 싸웠는데, 왜냐하면 강원도에 몇 안 되는 평야 지역이에요, 거기가. 그러니까 북한 입장에서도 그 남쪽 지역의 쌀을 담당하기 위해서는 철원이 반드시 필요했고 우리도 우리대로 철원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이었던 거였죠. 그래가지고 서로 이 지역을 두고 고지 하나를 차지하겠다고 엄청나게 싸워댄 지역 중 하나예요. 그러니까 거기에 백마고지가 있습니다. 그 유명한.
그 철원에 가시면 일제강점기 시대도 어느 정도 경험할 수 있고, 현대사의 비극, 우리 현대사 출발하자마자 겪은 비극인 육이오 전쟁의 참상을 정말 가까이서 느껴볼 수 있는 곳이에요. 무슨 일이 벌어졌길래 이 궁예의 나라가 붕괴됐는지도 좀 알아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철원에 대한 소개를 드렸고, 철원을 가신 김에 강원도에서 시원한 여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교육부의 김건호였습니다. 시원한 여름 보내십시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